여러분 안녕하세요. 짜잔. 명절 잘 보내셨나요? 네, 드디어 오늘 추석 연휴가 끝나죠. 너무 아쉬워요. 마음 놓고 놀 수 있는 명절이 끝나버리다니. 아무튼 네, 기나긴 명절이 끝난 기념으로 제가 또 이렇게 소니엔젤 할로윈 아가들을 데려왔어요. 아가들을 데려온 건 아니고 <laughs> 하나만 데려왔는데 되게 아마 오랜만이죠. 소니엔젤 데려오는 건 아닌가? 한 일주일? 네. 아무튼 저는 지금 이번에 나온 소니엔젤 2015 할로윈 버전 아가들 중에서 이렇게 드라큘라, 호박, 늑대 이 아가들을 제외하고 이제 요 아가만 나오면 이렇게 <laughs> 아이고 <laughs> 네 종류가 완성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물론 시크릿도 있지만 시크릿은 잘 나오지 않는 거니까 기대를 하지 않도록 하겠고요. 네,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발 이 해골 아가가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요. <laughs> 제발. 아이고. 막 뜯고 있어, 막 뜯고. 아, 이거 뜯어보기 진짜 무섭다. 나 이거 어쩜 좋아. 두근두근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짠! 아! 아! <laughs> 호박이다. <laughs> 저 지금 호박 3마리째네요. 호박 고양이. 제가 자꾸 얘 보고 호박이라고 부르는데 고양이에요, 고양이. 호박 고양이. 아이, 해골 왜 안 나오는 거야. 나 미치겠다 진짜. <laughs> 해골 언제 나와요, 해골? 얘 이렇게 귀한 아이였어? 아, 해골 뽑으신 분들 있으면 팁 좀 주세요. 어떻게 하면 뽑을 수 있나. 아, 귀엽네요. 그래도 소니엔젤은 귀여워요. 네. <laughs> 나 해골 나올 때까지 뽑을 거야. 오기가 생겼어. 저 해골 나올 때까지 뽑을 거예요. 네, 아무튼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추석 연휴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아니야, 난 슬프지 않아. 전 슬프지 않아요. 네.
저 그리고 오늘 하트렉스 가서 구데타마 그거 시관 사려고 했는데 못 샀어요. 다음번에 꼭 살 거예요. 아이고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